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샤이니 민호.
태민입니다. 가볍게 시작한 장난이 상대방에게는 굉장히 큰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태민씨, 저 좀 그만 괴롭히세요.
네.
예? 잘 때 코 골고 이 갈고 아무것도 안 입고 자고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응? 아니, 제가 언제 그랬나요? 이런 모함도 폭력이 될 수 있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부터 우리 모두 학교폭력 방관자에서 방어자가 되길 바라며 학교폭력 해결 고고고!
네. 고고고!
당했으면 참지 말고 목격하면 알리고
선생님을 믿고. 네, 이 슬로건을 보면서 과연 학교폭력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함께 보시죠.
보시죠.
아, 소미야. 근데 왜 갑자기 학교 앞에서 만나자고 했어?
아, 여기가 내 동생이 다니는 학교인데 동생 학교 끝나면 같이 좀 데려가려고.
왜? 동생한테 무슨 일 있어?
동생이 요즘 학교 폭력을 당하고 있대.
뭐? 아이, 걱정하지 마, 소미야. 그런 건 친구들이나 부모님, 선생님 등 여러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려야 돼. 그러면 반드시 해결할 수 있어.
아,
필근아! 어이, 뭐야?
완전 멋있다.
왜? 니들이 여기 또 왜 나타났어?
여러 사람들한테 알려야 된다고 했잖아.
너네한테만은 알리고 싶지 않았는데.
소미 씨 안녕하세요. 전 필근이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친구 김길입니다. 소미 씨 어떻게 동생분 학교 분위기는 마음에 드세요?
아, 네. 오늘 간식으로 빵이 나왔나 봐요. 학생들이 다 빵을 먹고 있네요.
제가 전교생한테 돌렸어요.
어?
동생분한테 빵 셔틀 시킬까 봐.
네가 왜?
네 여자친구의 동생이잖아.
그럴 필요까지는 없었어.
아, 오빠, 근데 내 동생이 학교 폭력을 당하고 나서 마음의 상처를 받았는데, 아, 어떻게 하면 되지?
아, 이제 앞으로 그런 일 없을 텐데 뭐.
정말 그럴까?
응.
필근아!
어머.
우리 학생들은 그렇다. 몸이 아프면 병원에 찾아 치료를 받듯이 마음이 아파도 치료를 받아야 된다. 솜씨, 솜씨 동생 상처받은 마음 잠시라도 기대 치유받을 수 있게 제 어깨를 빌려드릴게요.
네.
솜씨 동생의 궁리팡팡을 위해서.
하지마! 하지마! 야! 아니, 소미 동생 치유한다면서 왜 소미한테 기대래? 아, 됐어. 소미는 그냥 내 어깨에.
필근아, 이 정도는 돼야지!
야! 너는 이 평소에 어깨뽕을 넣고 다녀?
네가 평소에 어깨뽕을 안 넣고 다닐지는 몰랐어, 필근아.
아이, 니들 진짜 뭐야?
부담 갖지 마, 필근아. 우린 너의 친구잖아!
야, 됐으니까 너네 저기 가서 소미 동생 오는지랑 보고 있어.
알았어.
가, 빨리.
감사합니다.
아이, 소미야! 소미야, 오빠 봐야지!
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야, 이게 뭐야? 이렇게까지 오버할 필요가 있나? 얘들, 자, 아이, 야, 뭐 가지가지 하는구나 진짜. 됐어. 아이, 소미야, 소미야. <laughs> 아이, 근데 소미야, 너 동생은 대체 어떤 학교 폭력을 당한 거야?
글쎄 어떤 애가 내 동생 귀에다 대고 욕을 하고 갔대.
근데 그 정도는 그냥 장난 아니야?
장난이라고?
필근아, 이 왕머리야.
뭐? 너 지금 나한테 뭐라 그랬어?
필근아, 우리 학생들은 그렇다. 별말 아닌 것 같아도 상대방이 모욕감을 느끼면 그게 바로 언어폭력이다. 솜씨.
네.
워워, 릴렉스.
네.
솜씨 동생은 엄청난 언어폭력을 당한 거예요. 솜씨 동생의 멘탈 안정을 위해서.
필근아, 나 잠깐 개그맨 정준하 씨 좀 데리고 올게.
정준하 씨는 왜?
너랑 누가 더 머리 큰지 대보려고.
하지 마!
아, 한 명으론 네 상대가 안 된다고? 오케이, 컬투 데리고 올게.
야, 하지 말라고!
나 더 이상은 양보 못한다. 오케이, 콜. 왕머리 하면 그 친구가 최고지. 개그맨 중에 가장 머리 큰 친구 송필근 데리고 올게.
야, 하지 말라는데 왜 자꾸 해?
기분 나쁘지? 이렇게 장난으로 하는 말이나 행동을 친구가 싫어하는데도 계속 되풀이하면 그것도 엄연한 폭력이야?
필근아, 이야, 진짜 왕머리다.
이게 뭐 하는 거야?
재밌잖아.
너나 재밌지?
그렇지. 내가 재미있다고 상대방도 재미있는 건 아니지. 혼자만 재밌으면 그것도 폭력이란 사실을 네가 모르고 있을 줄은 몰랐어, 필근아.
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잘못했다고. 아이.
아, 근데 오빠, 내 동생이 겁이 나서 그런지 아무한테도 알리질 않았대.
아, 그래? 그러면 너가 선생님한테 말씀드려. 학교 폭력을 보게 되거나 알게 된 사람도 지켜보지만 말고 친구를 도와줘야 돼. 그래야 제2의 제3의 피해 학생이 안 생기거든.
내가 알려?
필근아! 우리 학생들은 그렇다. 혹시나 선생님이나 경찰에게 알렸다가 보복당할까봐 망설이는 경우가 많다. 솜씨, 안심하세요.
네.
비밀은 꼭 지켜주니까. 솜씨의 개인정보 유출 방지를 위해서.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좀.
필근아, 나 잠깐 미국 가서 미국 중앙정보국 CIA 요원 좀 데리고 올게.
왜?
소미 씨 비밀 지켜드려야지.
아, 됐어.
아, 너 요원 얼굴까지 보는구나. 오케이, 아이리스의 이병헌 씨 데리고 올게.
됐다고.
나 더 이상은 양보 못한다. 오케이, 콜. 비밀 지키는 데는 이분이 최고지. 아유, 며느리도 몰라. 40년 전통 국밥집 할매 데리고 올게.
아이, 됐거든. 아이, 소미야, 어쨌든 비밀도 지켜준다니까 안심하고 선생님께 알리거나 신고하면 되겠다. 어이, 근데 어디다 신고를 해야 되지?
114에다 물어볼까?
그래, 그래. <laughs> 뭐야? 이야.
저기 신고 전화는 어떻게?
학교폭력 국번 없이 117로 신고.
아이, 뭐야? 어? 잠깐, 잠깐! 당신 뭐야?
아, 말을 안 해. 아, 말을 안 해줘. 아, 근데 117하고 똑같네. 117도 저렇게 비밀을 지켜줘. <laughs> 안심이 된다. <laughs> 소미야, 소미야. <laughs> 정신 차려. 빨리 신고해야지.
어, 알았어.
신고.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터지지?
소미 씨의 기지국이에요.
이야, 너는 평소에 기지국을 갖고 다녀?
네가 평소에 기지국을 안 가지고 다닐 줄은 몰랐어, 필근아. 소미 씨 어때요? 안테나 빵빵 터지죠?
네.
아니 됐다고. 야, 내가 신고할 거니까 니들은 그냥 가만히 있어. 어?
필근아 잠깐만. 신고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어. 학교폭력 해결!
Go go go! 당했으면 참지 말고,
선생님을 믿고,
목격하면 알리고,
참지 말고,
믿고,
알리고.
아이, 다 알고 있는데 너희 진짜 왜 그래?
부담 갖지 마 필근아. 우린 너의 친구다!
하나 둘 셋, 위아! 와, 안녕하세요. 학교폭력 예방에 앞장서는 엑소입니다.
세연아, 너 좀 촌스럽다.
아, 이 옷이요?
아니, 네 얼굴. 아, 네 얼굴 촌스러워.
야, 이런 것도 언어폭력이라고. 어? 언어폭력 하지 마.
전 안 했어요.
언어폭력 하면 우리 다 같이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네. 그렇다면 언어폭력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친구에게 직접적으로 욕을 하거나 강요, 협박하는 행위.
다른 사람에게 친구의 외모, 성격, 능력 등을 나쁘게 말하는 행위.
친구의 얘기를 인터넷, SNS, 카카오톡 등에 퍼뜨리는 행위 등을 말합니다.
단순한 장난이거나 내용이 사실이라 해도 당하는 친구가 기분이 나쁘다면 언어폭력도 신체폭력과 마찬가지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이 한 말로 인해 친구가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면 진심 어린 사과를 해주세요. 그렇다면 처벌을 받기보다 용서를 받을 겁니다.